오늘 삼십 대 여성분의 사주를 들고 와봤는데 사주부터 먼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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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십팔 년 칠월 십삼 일.
칠월 십삼일. 팔십팔 년이면 몇 살이에요?
이제 서른아홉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칠월
십삼 일.
십삼일. 자, 무진생하고도 물 건너가서 살라는데?
어, 네.
우리나라보다는 물 건너가서 살아라 그래.
네.
이런 보면 우리 옛날에 이런 경우는 자식이 이런 자식이 있을 때는 물 건너가라는 경우는 어려서부터 우리가 유학을 보내라 그러거든. 음. 보면은 왜냐하면 사주 자체가 여기서 살 수 있는 사주는 아니야. 그럼 사주 자체가 우리가 이제 이런 경우로 이제 옛날 할머니들 말로 하면은 높다라 그러죠. 음, 좀 세다, 음, 억세다, 드세다 이런 사주단 말이죠. 보면 칠월생, 무진생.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물 건너가 살면 그래도 순풍순풍 하는 일에 있어서 지로 보면은 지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걸림이 없어. 솔직히 뭐 남들이 뭐라고 해도 지한테만큼은 크나큰 문제가 없어요. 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마음대로 살 거니까 누구의 입에 오르내리지도 않을 것이고 누가 건드리지도 않을 것이고.
음.
그러나 이제 타향에서 살아가고 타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약에 고향으로 돌아와 버리고 내 조국으로 돌아와 버리면 시끄러운 일이 발생을 해. 보면 이런 사람들이 보면 그래. 얘가 그래도 얘도 이제 그러면 그 케이스에 들겠죠. 평균적으로 이런 사람들 이야기했으니까 얘도 그런 케이스겠지 이제.
음.
그러다 보니까 얘를 뭘 봐줄까요?
현재 좀 어떤 것 같아요?
시끄럽지. 지가 왕인 줄 알고.
음.
지가 앞에서 이리 오너라 하고 뭐 이리 오고 저리 가라 하고 뭐 저리 가던 삶을 살아놓으니까 지가 왕인 줄 알겠지 뭐.
음.
뻔히 뭐. 넌 말도 안 들리고 뭐 지 머리에서 만약에 지가 뭐냐 어 누가 어 이래 이래 했는데도 안, 안 들어. 왜? 난 나대로의 생각이 있으니까. 어 아무리 이 앞에 하얀색이다 그래도 상대편이 하얀색, 어, 어 하얀색 아니야. 저거 파란색이야 그래갖고 파란색을 만드는 그 케이스다 보니까 넌 말도 안 듣는데 뭐, 뭐, 뭐 볼 건지 그 맥을 정해주세요. 뭘 볼 건지.
이분이 지금 관재가 있는데 관재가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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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천이십육 년도가 돼 같다. 예. 억세다. 돼. 되네. 근데 또, 또 빠져나가긴 하겠네만은 되기는 오질나게 되네.
음.
응. 관재가 있다. 내년이 돼갖고 관재가 내년에도 안 끝나.
음.
조용히 사그러들지가 않아. 하고 일단 수박 거달기로 관재가 깨갖고 훑어가는 그거라고 하면 그래도 내년이 조금 슬렁슬렁 할 건데 훑어가질 않아. 여기는 딱 묶이는 게 해라고 보면 돼, 내년이.
네.
그러다 보니까 내년 시끄럽다.
잘 보내봐라. 어쨌든 내년에 어쨌든 변호사도 사보고 뭣도 사보고 잘해봐라. 근데 내년은 어쨌든 뭘 해도 안 된다. 이때 마음을 비우고 그러면은 인정할 건 인정하고 아닌 건 아니고 그러고 살아라.
음, 감옥에 갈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되다고 그랬으니까 내년이 되다고 그랬으니까 가지 않을까요? 되다고 나왔으면은 우리가 거기에 발이라도 딛지 않을까요? 나 생각은 그러는데 그냥 훑어가진 않을 것 같아. 뭐 법정에서 싸우고 어쩌고 그게 아니라 어쨌든 한 번은 스치지 않을까요? 유치장도 감옥이고 감옥도 감옥이고.
음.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내년이 무지 되다고 나왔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어.
이런 사주는 아예 애초부터 해외에서 사는 게
아예 내 고향이 없다.
아예.
내 본국이 없다. 딱 생각하고 아예 몸 밖에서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게 나아요. 질러대면서 사는 게.
남양유업 손녀딸 황하나 씨
손주. 응. 거기는 그러면은 지금 한국 있어요?
오늘 구속됐어요.
어, 들어가서.
그러니까 오늘 이 캄보디아로 도피를 하려고 하다가
한국에 있었는데 그 백수 같은 새끼였으니까 그것이 죄를 졌어도 우리가 아니 그러잖아요.
네.
우리가 그 사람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잘했다는 게 아니라 죄를 졌어도 우리가 솔직히 어쩔 때는 좀 피해갈 수 있는 그 자기 운이 있잖아요. 악인 편이 아니라 <laughs>
네. 오늘 날짜가 십이월 이십육일인데 오늘 아까 아침에 오면서 봤는데
그냥 훑어가진 않아.
아,
되더라고. 돼. 되다는 것은 한 번은 걸쳐갔다 오거든. 우리가 형을 받냐 안 받냐는 이제 그 다음 이야기야. 이게 재판이라는 게 글드만 뭐 몇 달 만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막 몇 년 가는 것도 있고 몇 년 가는 사람들은 보면 해운년이 이제 바뀌다 보니까 거기서 뭐 무죄로 풀려나고 뭐 막 잠깐 잠깐 이렇게 스치고 나오는 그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내년이 되기 때문에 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년이 되다 보니까는 꼼짝 말아주 뭐. 발까지 뒤더불었는데 이제 이게 우리가 훑어가는 거하고는 분명히 틀리다니까요. 관재가 그냥 훑어 지나가는 것은 법정 싸움을 막 그 요즘 막 글자로 하는 거 있잖아요. 민사 같은 거 그런 거하고 나 기네 안 기네 이러지만 되다는 것은 발을 딛는다는 소리거든. 들어가 버린다는 소리거든. 그러면은 우리가 짧게 살아도 들어간 거고 길게 살아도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내년이 되다 않게 내년은 힘들다. 그러면 빠져나오기 힘들다. 그렇게 나가야 되겠지. 우리가 말 하나에서 언어를 만들어가 보면 그래. 되다는 것은
마약을 끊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정보로 나와요?
못 끊어. 못 끊어.
아, 그래요?
지정신으로 사는 게 아닌데 어찌 끊겠어. 이제 어쩔 수 없이 차일피일 이제 살아가면서 어찌할지는 몰라도 얘 말년을 보면은 어떻게 그런 부잣집 애기인지도 얼굴이 있잖아. 그 그림이 딱 보여. 얼굴이 보이면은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여기 딱 광대뼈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렇게 그림자처럼 그렇게 그렇게 싹 들어간 얼굴 있잖아. 그게 그게 아마 마약에 쩌든 얼굴 아닐까? 쩌든 얼굴일 것 같아요. 찌든 얼굴, 찌든 얼굴. 이렇게 그림 그려보면 시커먼 이렇게 이렇게 광대뼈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그늘이 확 잡고 폭 들어가거든. 그런 얼굴이 보거든.
그러다 보니까는 찌든 얼굴이겠죠.